해바라기, 해바라다 타다, 비맞으며 말라 부스러지다. 아, 안녕하세요. 음, 사실 해바라기는 지금까지 몇번이나 보았던것같은데 그 전에는 항상 티비의 영화채널에서 보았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것은 이번이 처음인것같아요. 예, 재미있었고 매력있었어요. 음, 파이란이랑 연결지어지는 부분도 있었네요. 예. 그리고 뭐 미흡한 부분들도 있었지만 뭐 예. 재유행된 유행어들도 많았는데요. 보는데 막 신경이 쓰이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. 예. 그럼 지금까지 영화 해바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